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정말 파란만장한 삶의 궤적을 그리신 분입니다. 아, 한때 최고의 영어 강사로 큰 성공을 거뒀다가 또 사업 실패로 나락까지 경험하고 다시 재기에 성공한 문단열 대표의 유튜브 인터뷰 영상인데요.
네.
이 성공과 실패, 그 극단의 경험에서 나온 통찰들이 정말 가득하죠?
네, 맞아요. 특히 그 수십억 원의 빚더미 속에서 와, 어떻게 정신적으로 버텨냈는지 그 생존 방식이라던가 또 다가오는 AI 시대에 대한 그분의 아주 명확하고 때로는 좀 도발적이기까지 한 그런 전망까지 오늘 우리가 함께 곱씹어볼 이야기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탐구는 문단열 대표의 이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한번 따라가 보면서요. 성공과 실패를 어떻게 봐야 할지, 또 견디기 힘든 불안감은 어떻게 다스릴지, 그리고 이 기술이 모든 걸 바꾸는 시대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좀 핵심적인 생각들을 명료하게 한번 뽑아보는 데 목표를 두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문단열 대표 하면 역시 그 화려했던 시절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럼요.
영어 강사로 시작해서 본인 학원을 세우고 특히 EBS 같은 방송 출연하면서 대중적인 인지도 또 부까지 동시에 얻었잖아요.
네, 엄청났죠.
당시 연수입이 뭐 4억 원에 달했다고 하니까요. 정말 대단한 성공이었죠.
네, 근데 정작 본인은 그때를 돌아보면서 자기는 약간 돈 버는 재주가 있는 상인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가르치는 행위 자체에 몰입하는 장인 계질에 더 가까웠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더라고요.
아, 장인 기질이요.
네. 그러니까 뭐 사업적인 수완이나 이익 계산보다는 지식을 전달하고 상대방이 아하 하고 이렇게 깨달을 때 거기서 오는 그 희열, 보람 이게 훨씬 컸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인터뷰에서도 이런 성향 때문에 뭐 사업 관리나 시스템 구축에는 좀 소홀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심지어는 학생이나 고객이 너무 만족하면 학원비를 안 받거나 오히려 두 배로 돌려주기까지 했다니.
네, 두 배로요?
네, 그분의 어떤 면모를 똑 보여주는 일화 같아요.
이야, 정말 그 표현대로 앞에서 남고 뒤에서까지는 그런 스타일이셨네요.
네, 그렇죠.
결국 이런 어떤 장인적인 면모랑 그 경영관리 능력의 부조화가 결국 사업 실패라는 결과로 이어졌고 그 결과가 무려 30억 원에 달하는 빚이었다는 거죠.
30억. 네. 당시 함께하던 직원들도 한 20명, 30명 규모였다고 하니까 와, 그 책임감이랑 압박감이 어땠을지 참.
상상하기 어렵네요, 정말.
바로 이 지점에서 이분의 좀 남다른 위기 대처 방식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 어마어마한 사업 실패를 내 인생 전체의 실패다, 이렇게 딱 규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 인생 실패가 아니다.
네. 대신에 이걸 특정 게임에서의 패배다, 이렇게 인식의 틀을 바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게임에서의 패배요?
네. 비유하자면 뭐 손흥민 선수가 축구 게임에서는 월드 클래스잖아요.
그렇죠, 최고죠.
근데 만약에 농구 게임에 뛰어든다면 축구만큼 잘하기는 어렵겠죠. 약간 그런 것처럼 문단열 대표도 자신이 사업이라는 그 특정 게임에서는 뛰어난 플레이어가 아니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와, 아니 30억 빚 앞에서 이건 그냥 게임에서 진 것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솔직히 이게 가능한가요? 저라면 그냥 그 액수만으로도 숨이 막혀서 아, 인생 끝났다 이랬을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초인적인 건지 아니면 뭐랄까 살아남기 위한 어떤 방어 기제 같은 걸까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물론 엄청난 고통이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분이 실패라는 그 사건 자체를 자기의 정체성하고 분리해냈다는 거예요.
아, 분리요?
네. 나는 실패자다. 이게 아니라 나는 사업이라는 게임에서 졌다. 이렇게 프레임을 바꾼 거죠. 이렇게 또 바꿔 생각하면 그럼 다른 게임에서는 이길 수 있겠네. 내가 잘하는 다른 게임을 찾으면 되지. 이런 가능성이 열리는 거잖아요.
그렇네요.
이게 그냥 단순한 방어 기제를 넘어서 절망 속에서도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어떤 동력을 제공한 핵심적인 사고의 전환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패를 개인의 정체성 전체를 뒤흔드는 그런 재앙이 아니라 특정 게임에서의 패배로 다시 정의함으로써 좌절 속에서도 다시 시작할 동력을 찾았다. 이게 첫 번째 핵심 통찰이겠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 동력만으로 30억 원이라는 빚을 갚는 현실은 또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였을 텐데요.
그렇죠. 현실은 현실이니까요.
실제로 이 빚을 다 갚는데 총 20년이 걸렸고 사업을 완전히 정리하고 나서 오직 강연 같은, 그러니까 자신의 몸으로 떼어서 빚을 갚아나간 기간만 해도 10년이라고 합니다.
10년이요?
네. 그 과정이 얼마나 처절했을지 뭐 주머니에 수면제를 한 움큼씩 넣고 다녔다는 그 고백에서 그냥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우, 그렇죠. 그야말로 뭐 지옥 같은 시간을 통과하면서 이분이 생존을 위한 자기만의 독특한 정신관리법을 개발해내신 거예요.
정신관리법이요?
네, 이른바 two track 전략이라고 부르시던데.
Two track.
네, 쉽게 말하면 빚을 갚아야 하는 그 냉혹한 현실과 그로 인한 고통, 이걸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빚 갚는 문단열이라는 자아고요.
네.
또 하나는 자신이 가장 잘하고 좋아하고 또 전문가로서 인정받는 영어 강의를 할 때의 전문가 문단열. 이 두 개의 자아, 뭐 페르소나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걸 의식적으로 분리해서 운영했다는 겁니다.
방송 녹화 중간 쉬는 시간에 빚독촉 전화를 받는다? 아, 이건 정말 영화 같은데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렇게 극단적인 상황에서 고통스러울 때는 차라리 자, 지금부터 고통받자 하고 그 감정에 집중하고 다시 일이 시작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전문가 문단열로 딱 돌아와서 몰입한다. 이게 이론적으로는 뭐 이해가 되지만 실제로 그렇게 감정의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게 이게 보통 사람한테 가능할까요? 혹시 인터뷰에서 그 과정의 어려움이나 뭐 어떻게 그걸 가능하게 했는지 좀 더 구체적인 힌트 같은 건 없었나요?
물론 그 과정이 쉽지 않았다고 당연히 언급하시죠. 근데 이게 의식적인 훈련과 연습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훈련과 연습.
네, 예를 들면 강의 준비에 몰두할 때는 그냥 그 내용 자체에만 극도로 집중한다거나 아니면 강의 현장에서 청중들의 막 긍정적인 반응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즉각적인 피드백에 집중하면서 전문가 문단열의 역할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아하.
개인적인 경험을 예로 드시는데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감정이 막 격해졌을 때 일부러 영어 단어를 외웠더니 그 논리적인 좌뇌가 활성화되면서 감정이 빠르게 가라앉는 걸 경험했대요.
영어 단어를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감정에 막 압도될 때 의식적으로 좀 다른 종류의 과제, 특히 자기가 통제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적인 활동에 집중하는 게 감정 조절이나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걸 몸소 터득하신 거죠.
야, 정말 필사적인 노력이었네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건강에는 좀 적신호가 켜졌군요.
네, 그게 참 안타깝죠. 40대 후반이라는 비교적 이른 나이에 대장암 진단을 받으셨고 그 후에는 폐섬유증 같은 호흡기 질환까지 겪으셨다고 하니까.
아이고.
한 달에 27번 지방 강연을 다니면서 KTX에서 쪽잠을 잤다는 그 이야기는 정말 그분이 죽으나 안 죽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심정으로 자신을 몰아붙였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네.
그래서 고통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되 그 고통에 삶 전체가 잠식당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자아를 분리하고 현재 할 수 있는 역할에 집중했던 이 투트랙 전략. 이게 바로 그분이 그 극한의 상황에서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빚을 갚아나갈 수 있었던 정말 처절한 생존 방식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건강이라는 좀 값비싼 대가를 치르기도 했지만요.
그렇군요.
이어서는요, 많은 현대인들이 좀 공감할 만한 주제죠. 바로 불안에 대해서 깊이 있는 분석을 내놓으세요.
불안이요?
네, 우리가 느끼는 불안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시는데 첫째는 절대적 불안, 둘째는 상대적 불안입니다.
절대적 불안과 상대적 불안?
시스템 같은 거요. 총알이 날아올 때 피해야 한다는 공포, 아니면 낭떠러지 끝에서 느끼는 아찔함, 이런 것들이죠.
이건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아주 건강한 불안입니다.
반면에 상대적 불안은 좀 결이 다르군요.
그렇죠. 이건 내가 스스로 만들었거나 혹은 뭐 부모님, 친구, 사회 같은 외부로부터 주입된 어떤 기준선, 거기에 내가 미치지 못할까 봐 느끼는 불안을 말하는 거죠.
아,
인터뷰에서 예를 드신 것처럼 나는 무조건 1등이어야 해 라거나 뭐 이 나이에 서울에 내 집 한 채 없으면 실패한 인생이야 이런 생각들. 이게 대표적인 상대적 불안의 모습이라는 거죠.
네네.
여기서 문단열 대표가 던지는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그 상대적 기준, 그거 과연 누가 설정한 겁니까?
누가 설정했는가?
네, 이 질문을 통해서 불안의 근원을 아주 집요하게 파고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건지 아니면 뭐 부모님의 기대치를 내가 그냥 받아들인 건지 혹은 사회적인 평판이나 남들과의 비교 의식에서 비롯된 건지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거죠.
와, 상대적 불안의 그 기준값을 부모님 세대 또 그분들이 살았던 시대적 배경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분석해야 한다니, 야, 이건 정말 근본적인 자기 성찰인데요.
그렇죠. 상당히 깊이 들어가죠.
듣고 보니까 저도 모르게 아, 남들은 다 이 정도는 하는데 혹은 뭐 이 나이쯤 되면 이 정도는 갖춰야지 이런 막연한 기준에 저를 맞춰놓고 스스로를 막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확 드네요.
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도대체 누가 이 기준을 만들었지? 이 질문, 아우, 정말 스스로에게 꼭 던져봐야 할 강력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렇게 불안의 뿌리를 찾아낸 다음에는 그 기준이 과연 지금의 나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고 건강한 기준인가 이걸 냉정하게 따져봐야 한다고 그분은 강조하세요. 특히 한국 사회에 만연한 그 타인과의 비교 문화, 남의 시선이나 평판에 지나치게 얽매이는 경향이 불필요한 상대적 불안을 더 증폭시킨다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시죠.
결국 문단열 대표의 메시지는 그 생존에 필요한 절대적 불안은 그냥 자연스러운 거니까 받아들이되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 상대적 불안에 대해서는 그 출처와 타당성을 한번 의심해보고 만약 그게 나한테 맞지 않거나 건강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과감하게 그 기준을 수정하거나 버릴 용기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불안에 질질 끌려다니는 대신에 불안의 주인이 되라. 이런 외침처럼 들리네요.
네, 정확히 그런 메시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인 AI 시대에 대한 그분의 전망과 교육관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문단열 대표는 정말 확신에 찬, 어떻게 보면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상당히 좀 충격적일 수 있는 예측을 내놓으시죠?
네, 그렇죠.
AI가 결국 인간이 하는 직업의 99%를 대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단언하기까지 하세요.
네, 99%. 상당히 강한 표현이죠. 근데 이 말이 곧바로 그럼 인간 일자리 99%가 사라져서 우린 다 할 일이 없어지는구나. 이런 극단적인 비관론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그분이 강조하는 더 중요한 지점은 직업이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재정의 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직업 개념의 재정의.
네.
과거처럼 의사, 변호사, 영어 강사 이렇게 하나의 명사로 딱 떨어지는 전통적인 직업 분류는 점점 의미를 잃고 대신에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작업, 그러니까 스킬, 능력들의 포트폴리오가 그 사람의 직업적인 정체성을 구성하게 될 거라는 거죠.
아, 여러 작업, 스킬의 묶음이 직업이 된다.
그렇죠. 실제로 그분 자신도 현재 영어 강의라는 핵심 역량 외에 뭐 영상 제작 기술이라던가 AI 활용법 강의 능력 같은 다양한 작업들을 결합해서 자기만의 직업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설명을 하세요.
99% 대체라는 말, 이게 처음 들으면 좀 섬뜩하게 다가오는데요. 직업 개념이 바뀐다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과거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던 일들이 AI로 빠르게 넘어간다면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단순히 뭐 코딩이나 AI 관련 툴을 배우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이런 의미로 해석해야 할까요?
바로 그 점을 지적하세요. AI 시대를 대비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AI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건 각자 자기가 열정을 느끼고 깊이 파고들 수 있는 고유한 전문 분야, 즉 도메인 지식을 확실하게 구축하는 거예요.
도메인 지식이요.
네, 그리고 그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고 확장하기 위한 강력한 도구로서 AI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이걸 배워야 한다는 거죠.
아, AI는 도구다.
그렇죠. 예를 들어 AI 이미지 생성 도구가 아무리 발전해도 그 도구를 가장 창의적이고 효과적으로 쓰는 사람은 결국 뛰어난 미적 감각과 디자인 원리를 이해하는 전문 디자이너일 거라는 예시처럼요.
네네. 나의 핵심 역량을 AI로 어떻게 증폭시킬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 우리 교육 시스템에 대한 그분의 비판도 상당히 날카롭게 다가옵니다. 단순히 시험 점수 잘 받기 위한 암기 위주의 주입식 교육, 특히 뭐 국영수 중심의 획일적인 교육 방식이나 아니면 부모 세대의 경험에 기반한 안정적인 직업, 뭐 대기업 가라, 공무원 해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소위 말하는 사자 직업이나.
네, 그런 진로 지도가 다가올 AI 시대에는 완전히 시대착오적인 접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시는 거죠.
네. 그분이 생각하는 미래 인재는 정해진 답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문제를 정의하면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질문하는 사람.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AI를 마치 자기 두뇌 확장처럼 자유자재로 활용할 줄 아는 사람, 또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복잡한 문제 앞에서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협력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역량을 키우려면 지금처럼 정답 찾기 교육에서 벗어나서 학생 스스로 나는 무엇에 호기심을 느끼는가, 나는 뭘 해보고 싶은가, 이걸 깊이 탐구하고 그 과정 자체를 즐기도록 지원하는 교육으로의 근본적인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 이렇게 역설하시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AI 시대를 성공적으로 맞이하기 위한 핵심 과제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나만의 고유한 전문성과 창의성을 깊게 갈고 닦고 동시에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내 역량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교육 역시 이런 인재를 키워내는 방향으로 변화해야 한다는 아주 중요하고도 시급한 메시지를 던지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아, 문단열 대표의 인생 여정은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성공의 정점에서 실패의 나락으로 그리고 다시 일어서기까지. 그 과정에서 얻은 삶의 지혜들, 특히 실패를 게임으로 재정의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는 태도, 또 극한의 불안 속에서 자신을 지켜낸 그 투트랙 전략은 정말 깊은 인상을 남기네요.
그렇습니다. 더불어서 AI라는 이 거대한 변화 앞에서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변화의 본질을 딱 직시하고 개인이 갖춰야 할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제시하는 그 부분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기술 자체를 배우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고유한 강점과 전문성을 AI와 어떻게 융합해서 시너지를 낼 것인가. 이 질문이 앞으로 우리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문단열 대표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게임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마주한 어려움을 인생 전체의 실패로 여기면서 좌절하고 계시진 않나요? 어쩌면 그 어려움은 지금의 게임이 당신에게 맞지 않으니 새로운 게임을 찾아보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네, 그럴 수 있죠. 또한 다가오는 AI 시대를 맞아 여러분의 전문성을 어떻게 더 깊게 만들고 또 AI를 활용해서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을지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